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계신지요? 오늘도 커피 한 잔. 어, 좋다. 아, 그리고 뭐, 음, 오늘은 보자, 보자. 오늘은 보자, 보자. 오늘 방금 낫또를 시켰어요. 낫또. 저의 아침 겸 점심 식사에 매일 먹는 제품이 낫또거든요. 낫또 먹은 지 꽤 오래됐어요. 그래서 다 떨어져 가길래 시켰습니다. 어. 네이버에서 낫또 치면 나오는 제품 있거든요. 음, 그게 가장 가격이 저렴하고 양도 많고 해서 맨날 그거 먹습니다. 음. 홍보는 아니고요. <laughs> 홍보했으면 좋겠다. 나도 홍보할 수 있는 물건이 있었으면 좋겠다. 제가 먹, 먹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그 검정콩 낫, 낫또도 있어가지고 한번 시켜봤거든요. 그 원래는 그 노란콩이잖아요, 낫또가. 근데 검정콩도 있어가지고 한번 시켜서 먹어봤는데 검정콩이 더 비싸거든요. 근데 맛이 없어요. <laughs> 그 뭐랄까, 그 검정콩은 질겨요. 약간 딱딱하달까 더? 그래서 약간 그 낫또와 약간 어울리지 않는다. 음. 낫또는 그 흐물흐물한 콧물 먹는 맛으로 먹는 거거든요. <laughs> 콧물이 아니라 약간 코딱지를 먹는 느낌이다. 아, 그래서 콧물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노란 콩이 적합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바스락 바스락 거리는 건 저희 필기 메모지입니다. 아, 필기를 좀 해야 돼서 뭐 따로 하는 건 아니고 따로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약간 매일매일 일기를 적는데 일기라기보다는 낙서에 가깝습니다. 근데 뭐랄까, 하루에 뭔가 하나씩은 남겨놓는 게 좋지 않을까. 뭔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좀 더 내가 하루하루 보내면서 보완해야 될 점, 뭐 바꿔야 될 점, 뭐 이런 거.
예, 요즘에는 그래서 옷을 이제 하절기가 지났자, 하하하하 하절기가 지났잖아요. 바로 이제 춘추절기가 됐-, 됐는데, 음, 이제 매일 옷을 갈아입었는데 이제 매일 옷을 갈아입을 필요는 없겠다. 오늘도 샤워 하루 빼, 빼먹었거든요. 원래 네 번 샤워하는데 아침에 딱 걷고 왔는데 원래 아침에 선크림도 안 발랐거든요. 딱 그 햇빛 딱 없을 때 싹 갔다 와가지고 땀도 살짝 조금 나긴 했는데 이 정도로 샤워는 안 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샤워도 안 했죠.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거 매일매일 해야 되는데 약간 이제 바뀌는 것들, 저는 좀 그런 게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좀 바꿔놓고 체크해놓고 요건 요렇게 해서 지키자. 음, 그래서 뭐 이를테면 무조건 하루에 네 번 샤워해야 돼 이렇게 정해놨으면 네 번을 샤워해야 되는데 이제는 어, 네 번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러면 또 이제 그걸 적어놓고 또 그렇게 하고, 음, 그렇게 하는 게 생활하는데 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런 것들. 근데 지금 저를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이 이제 허리 디스크란 말이죠. 허리 디스크와 허리 디스크 친구들, 어, 목 디스크와 뭐 무릎 뭐 이런 애들과 기타 뭐 여러 가지 관절 애들. 관절이, 하, 저는 관절 쪽으로 이렇게 고생할 줄은 몰랐어요. 음. 그래서 아무튼 관절이 막 턱도 안 좋고 어제는 팔목이 너무 아프더라고. 손목이. 손목도 그래서 양손목에서 소리가 다 납니다. 이게 운동을 안 해서 그렇거든요. 손목 운동도 해줘야 되는데 운동을 못 하니까 관절들이 다 망가지고 있죠. 막 아우성을 치고 있는데, 음, 아무튼 근데 일단 어쨌든 허리 디스크가 첫 번째라서 얘를 좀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해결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베개도 기존에 베던 베개에서 다른 베개로 바꿔서 배 봤거든요. 근데 저는 그 베개가 더 좋다는 생각은 하는데 제 몸에는 안 맞, 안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이틀 바꿨거든요. 템퍼, 템퍼야, 템퍼로 바꿨는데 아, 이틀을 지내봤는데 오늘 잠을 되게 못 잤습니다. 템퍼 때문에, 베개 때문에. 그래가지고 다시 기존에 베던 베개로 바꿨어요. 얘가 저한테는 살짝 높은 듯한 느낌?
왜냐면 목 디스크가 좀 심해지니까, 제가 목 디스크 때문에. 아무튼 그래서 한 이틀 템퍼로 베다가 안 될 것 같다. 음. 그래서 원래 베개로 다시 바꿨습니다. 음. 그래서 원래, 원래 썸네일 사진으로 템퍼를 올릴 생각이었는데, 어, 낫또로 바꿔야지. 아무튼 그래서 허리 디스크, 내부 통증 플러스 방사통. 방사통 오월부터, 이거 오월 이거 운동하다가 다시 생긴 거예요. 뻣뻣함, 시간이 더 필요하다. 이 시간이 더 필요하다. <laughs> 벌써 오, 육, 한 육, 육, 육. 네 번 걷기 현충일 때부터 딱 그때 수영 때려쳤죠. 현충일날 수영, 수영 때려치고 그때부터 이제 네 번 걷기를 시작합니다. 준비물, 폴대, 그때부터 잠스트, 잠스트 무릎 보호대 차고 폴대 짚고 하루에 네 번 걷기를 시작합니다. 두 번 걷기에서. 두 번 걷기 하다가 무릎이 너무 아파서 하루에 한 번 걷기로 바꿨다가 현충일날, 현충일 전날인가? 아무튼 병원 가서 정신과 가서 정신과 약 먹고 잠스트 무릎 보호대 끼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 걷기를 갑자기 미친 듯이 하죠. 한 번 걷기도 힘들었는데 갑자기 네 번 걷기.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 달부터 육, 칠, 팔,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사. 지금 벌써 사 개월째. 근데 아직도 시간이 더 필요하다. 오. 그리고 걷기 네 번 한 다음에 플러스 세 시간. 걷기 네 번을 하고, 아, 걷기 한 번 하고 오면 이제 세 시간을 쉬는 거죠. 휴식 시간. 이 세 시간의 휴식 시간은 무릎의 휴식 시간입니다. <laughs> 허리의 휴식 시간이 아니라. 원래는 허리의 휴식 시간이어야 되는데 무릎이 더 아프기 때문에. <laughs> 걷기도 그래서 한 번 할 때 삼십 분을 하는데, 사실 이게 허리 때문에, 허리 때문에 삼십 분을 하는 게 아니라 무릎 때문에 삼십 분을 하는 겁니다. 무릎이 아파서 삼십 분 이상을 걸을 수가 없어요. 너무 슬퍼. 걷기 후 신전 자세. 걷기 한 다음에 샤워하고 와서 엎드린 신전 자세로 합니다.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허리 쿠션을 대야 되는데 저는 허리 쿠션이 안 맞습니다. 허리 쿠션이 세 개 있는데 이것도 세 개 그, 그 강도로 다 샀거든요. 제일 말랑말랑, 제일 푹신한 거, 중간, 좀 딱딱한 거. 요 세 개를 사서 다 대봤는데도 음, 쿠션을 대봤을 때는 허리가 편하긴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목이 아파요. 허리 쿠션 대면 목 쪽으로 그 무게가 더 쏠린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게 느껴져요. 그래서 목이 아픕니다. 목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쿠션을 못 댑니다. 쿠션이 허리에 대면은 허리에 더 좋다는 걸 알겠는데, 느껴지는데 목이 너무 아파서 대, 대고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약 물고 허리 쿠션으로 지내본 적도 있거든요. 근데 목이 너무 아파요. 버틸 수가 없어. 그래서 허리 쿠션 대신 지금은 수건으로 한다. 제가 맨 처음에 요, 아, 요 수건이 지금 요 베개 위를 지금 그 베개가 너무 더러워서 커버가 이 수건으로 가린 건데, 얘가 이제 허리 베개용으로 쓰고 있는 수건입니다. 조금 딱딱한 수건으로 해야 돼요. 너무 얇으면 그 허리에 느낌이 없어가지고. 음. 그래서 수건을 대고, 아, 잠스트 이 보호대는 냄새나면 세탁을 한다. 냄새, 땀이 많이 나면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세탁을 한다. 왜 요거를 굳이 적어놨냐면 세탁이 저한테는 굉장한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특히 이 보호대 몇 번 말씀드렸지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한 쌍밖에 없기 때문에 안 마르면 어떻게 하나. <laughs> 그리고 수선 찢어지면 꿰매기. 엄청 많이 찢어졌어요. 이게, 이게 저게 되게 타이트하거든요. 그러니까 막 억지로 막 잡아 뜯어서 올려 뜯어서 올려서 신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애가 막 찢어지고 난리가 나요. 그때마다 꿰매고 있죠.
그래서 요런 거 적어 놓습니다. 어, 다 일일이 이거 나중에 디스크 제가 다 나으면은 하긴 할 건데, 음, 요런 것들, 어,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어. 이거, 이거 적어놓고 하려니까 뭘 할 수가 없네. 아, 아무튼 안녕. 안녕. <laughs> 녹화 끝.